안녕하세요. U서당입니다. 음, 오늘은 그 유튜브가 안 돼가지고 어, 제가 그 페이스북으로 라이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또 페이스북으로 하려고 하니까 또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좀 낯섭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한방님, <laughs> 반갑습니다. 아, 제가 네, 유튜브로 하다가 유튜브가 그 안 되더라고요. 이십사 시간 후에 된다고 나와서, 예, 제가 지금 페이스북으로 지금, 예, 마지막 숙제를 지금 하려고 들어왔는데, 한방님께서 이렇게 들어와 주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일단 좀 제가 시작을 해볼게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도 조용히 하고, 예, 숙제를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또 들어와 주시니까 또 반갑네요. <laughs> 네. 어, 한방님 혹시 그 소문, 네. <laughs> 소문 혹시 내보신 적 있으세요? 소문 혹시 들어보셨어요? <laughs> 오늘은 어, 소문에 대해서 제가 좀 어, 얘기를 하려고 하고요. 그 소문은 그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면서 어, 전해진 그런 말이 소문이잖아요. 그 전해지는 과정에서 좀 살이 붙고 또 정확하지 않은 어, 네, 정확하지 않은 말이나 이런 것이 더 덧붙여져서 소문인데 그거를 한자로 한자로 나타나게 되면 이렇게 네, 가담항설 이렇게 어, 예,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에 보시면 거리가, 말씀담, 거리항, 말씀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검정색으로 쓴 것이 뜻이에요. 뜻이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색깔이 있는 것이 음인데 그럼 뜻을 새겨보면 거리에서 말하고 거리에서 말한다. 근데 이게 어떻게 그 뜬 소문이라는 어, 얘기일까? 이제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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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잠시만요. 생방송의 묘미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 이게 어, 어떻게 그러면 그 뜬 소문일까? 아, 이 거리는 이 거리는 좀 넓은 길이에요. 넓은 길. 그러니까 어, 예전으로 따지면 그 좀 마을이 아이고 마을에, 마을에서 있다가 장을 보러 가거나 그러면 큰 길로 나가야 되잖아요. 그게 큰 길이에요. 이, 어, 거리 가짜는 큰 길을 얘기하고요. 큰 길에서 이제 옆마을 사람이나 아니면 또, 어, 다른 마을 사람들을 만나서 그동안에 있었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누구네 개똥이네 집에, 어, 소가 뭘 새끼를 낳았대. 누구네 집에 누구는 장가를 보냈대. 며느리를 얻었대. 이렇게, 어, 큰 길에서, 어, 서로 주고받아요. 정보를. 이 담자는 서로 담화를 나누다 그래서, 어, 서로 주고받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기들을 주고받아서 언제 자기 마을로 돌아오죠. 그 이 거리 항자는 이 길보다는 좁은 골목길 같은 데예요. 이제 장을 봐서 얘기 정보를 나누고, 어, 다시 이제 좁은 길로 돌아와서 돌아오는 길에 또 마을 사람을 만난 거죠. 그래서 이때에 받았던, 이때에, 어, 어, 나누었던 정보를 요, 이, 그 마을 사람한테 나눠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말씀이지만 이것은 서로 주고받는 말이고, 어, 이 말은 설명해 주는 말이에요. 그래서 설명문 할 때 이 설자를 쓰, 쓰죠. 그래서, 어, 주고받는 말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어, 가담항설은, 어, 길에서, 큰 길에서, 어, 정보를 들은 것을, 어, 좁은 길에서, 어, 다시 그 정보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담항설은 거리에 뜬 소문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 가담항설과 비슷한 말이 있어요. 비슷한 말이 뭐냐면, 음, 자, 도, 청, 도설입니다. 그래서 길도, 들을 청, 길도, 말씀설. 여기도 말씀설이 나왔죠. 자, 이 길은, 이 길은, 어, 좀 넓은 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이 차선? 예전에는 마차가 다녔기 때문에 마차가 오고 갈 수 있는, 마차 두 대가 오고 갈 수 있는 이 차선의 길이에요. 그럼 여기에도 길도가 있죠. 이 길은 외길이에요. 마차 한 대만 다닐 수 있는 길이에요. 그래서 이 큰 길에서 정보를 들었어요. 정보를 들어서 이 작은 길에서 또 말을 하는 거예요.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도청도설도 길에서 듣고 길에서 말한다. 그래서 어, 이것도 거리에 뜬 소문이죠. 그래서 아까 어, 가담, 어, 가담항설에서 봤듯이 설자가 똑같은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것은 어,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 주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어, 길을, 길이 여러 길이 있어요. 길이 여러 길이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 이건 지름길 해자예요. 지름길 해, 지름길 경, 길도, 길도, 길로 이렇게 다 길이죠. 이렇게. 그래서 그러면 길인, 길은 길인데 조금 차이가 있어요. 요 지름길은 만약에 집을 짓잖아요. 옛날에 집을 지으면 만약에 그 땅에다 집을 지었어요. 그럼 주변에 다니질 않았을 거 아니에요, 사람이. 그래서 집을 짓고 살면서 새로 밟, 밟으면서 계속 다니다 보면 길이 생기죠. 그 지름길이에요. 이것은. 어, 없던 길을 계속 밟고 지나다니면서 생겼던 길이 이 지름길 해예요. 그리고 이 지름길 경자는 이 지름길, 이 지름길 해보다는 조금 넓은 지름길이에요. 그리고 이 길도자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외길이에요. 그러니까 마차가 한 대만 다닐 수 있어요. 그래서 저쪽에서 오는 마차를 만나게 되면 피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일, 한 길, 외길로 된 길을 이 길도를 써서 나타내고요. 요 길도는 어, 마차가 두 대가 다닐 수 있는 길. 음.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이 차선이죠. 그래서 우리가 국도 이럴 때 쓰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 길로자는 마차가 세 대 이상 다닐 수 있는 큰 넓은 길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큰 길을 나타낼 때는 길로를 써요. 그래서 우리가 종로, 세종로 할 때 어, 이 로를 씁니다. 네. 어, 그러면 다시 어, 좀 다시 돌아가서 글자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 네, 조금 어려우시지만 제가 좀 해볼게요. 어, 이 거리 가짜는, 거리 가짜는 이 가운데 흑토자 두 개 있는 것이 홀규라는 어, 한자예요. 홀규. 따로 쓰이지는 않아요. 따로 쓰이지는 않는데 이게 음을 담당하는 것에 많이 쓰여요. 네. 그래서 알아두셔야 되는데 홀규는 뭐냐면 그 신하가 신하가 천자나 임금을 뵐 때 어, 이거 들고 있는 이게 네모난 기, 네모나고 기다랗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어, 신하가 임금을 뵐 때 쓰는 권위의 상징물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 홀규가 음의 역할을 해서 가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것이 단일행자예요. 단일행. 단일행은 사거리 모양에서 나왔어요. 사거리 모양에서 나왔는데 이 단일행자가 요게 없으면 하나의 글자인데 다른 글자와 합쳐질 때는 벌어져요. 그래서 가운데에 들어갑니다. 음 역할 하는 것이. 그리고 단일행자가 나오면 길과 관련된 글자에 쓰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말씀담자는 말씀원이 있죠. 그래서 말씀원이 들어갔으니 당연히 말이라는 뜻이 됐겠죠. 이 담자는 이 불꽃 염자가 음이 좀 변했어요. 그래서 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거리 항자는, 거리 항자는 이 함께 공자가 음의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항이 되면서 요 밑에 부분은 원래는 제가 그랬죠. 마을의 좁은 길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고읍자가 들어가야 돼요. 원래는 고읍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 좀 많이 줄여졌어요. 고읍자가 이렇게 요 꼭 뱀사 모양처럼 생겼죠. 뱀사는 아니에요. 그래서 뱀사 모양처럼 간략하게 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말씀설자는 똑같이 말씀원이 들어갔기 때문에 말씀이란 뜻이 되었고, 요 옆에 있는 글자는 기쁠열자예요. 기쁠열. 그래서 열이 설이 되었습니다. 열은 지금 요 위에 부분을 빼면 맏형자인데, 맏형에 여기 사람, 사람이에요. 사람 입이고, 웃으면, 기뻐서 웃으면 옆에 이렇게 주름살이 생기죠. 그래서 그 모습이에요. 그래서 기뻐하는 모습에서 기쁠 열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길도자는 여기 우리가 책받침이라고 하죠. 책받침. 책받침도 어, 시험시험 갈착이 변한 어, 길과 관련된 글자예요. 그러니까 단일행자나 책받침이 나오면 길과 관련된 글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머리 숫자가 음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가 되었고요. 자, 들을 청자는 보통 어, 이 부분을 임금항자로 쓰시는데요. 여기는 임금항자로 쓰시지 마시고 줄기정자로 쓰셔야 돼요. 이게 지금 줄기정자인데 줄기정이 음의 역할을 했고요. 이 부분은 지금 마음심 윗부분은 고들직자가 이렇게 변했어요. 지금 이 눈목 부분을 돌려놓으면 고들직이에요. 고들직. 그래서 이 마음심이고, 그러니까 곧은 마음을 가지고 들어야 된다. 그래서 들을 정자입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길도예요. 길도인데, 어, 이, 이 원래는 이제 이게 요렇게 흙토를 가리면 길도예요. 길이 물길도 있잖아요. 물, 물 바다로 다니는 길도 있잖아요. 배가 다니는 길. 그래서 요, 요 삼수변이 붙어도 길도인데 이 흙토가 붙어서 흙을 바른다. 그래서 바를 도, 진흙도 하는 글자인데 이 글자 안에는 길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도청도설 할 때는 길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똑같이 이것도 말씀설입니다. 말씀설. 그래서 어, 이 가담항설과 도청도설은 어, 거리에 거리에 어, 떠도는 소문을 나타내는 음, 사자성어입니다. 네. 어, 제가 어, 뒤에는 제가 설명을 이제 그냥 생략하고요. 이렇게 그 가담항설과 도청도설만 어, 설명해 드리는 것으로 예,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방님 뭐 질문 없으시죠? <laughs> 질문 있으세요? <laughs> 네, 네. 어, 다음에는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숙제를 해야 되겠다. 네, 그리고 이번에 그 생방송을 해보니까 생방송을 하기 전에, 라이브를 하기 전에는 정말 부담이 많았어요. 근데 또 해보니까 그 나름대로 묘미도 있고, 그래서, 어, 지금 시작이 반이라고 시작을 하니까, 아, 다음에 또 이런 숙제가 있으면 어, 미리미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네, 그래서 다음에는 미리미리 하는 것으로 하고요. 자, 오늘 라이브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한방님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